음, 하나하나 다 지금 찾아보고 갑니다. 또 그림 맞추기 하나요? 이거 네 번 만에 가능하다고? 네 번 만에? 네 번 만에? 잠깐만. 네 번 만에 가능하다고 이게? 이, 이, 이렇게인가? 안 되는데? 잠깐만. 몰라. 일단은 했어. 어떻게든 했어요. 음. 보라색 꽃, 제비꽃인가요? 드디어. 너무 늦게 왔다 이거지. 아, 오, 점프, 점프, 오. 날렵하네. 야, 이것 좀 봐. 저 망치 있다, 망치. 줄, 아, 아이템이 아니군요. 아이템이 아니네. 이 절벽을 보고선 주변에 사람이 살아 더 위험해진다 생각했나 본데. 저게 무슨 소리야? 이사벨. 닉이 전화하더니 나보고 와보랬어. 쉬고 있는 건가? 다친 건가? 여기 올리브 피클 좋아하는 거 맞지?
많지? 근데? 리버 이야기는 들었어. 괜찮을까? 병이 말기도 발견되긴 했지만 다행히도 치료할 수 있대. 하지만 수술비가... 항상 돈이 문제입니다. 음. 수술비를 대고 나면 이 집을 지을 수 없게 돼, 이사벨. 리버 수술비를 만드는 것만으로도 힘들어. 그녀가 치료된다는 것만으로도 난 안심이지만, 그렇지만 리버에게 이 장소가 얼마나 중요한지는 너도 모르겠지. 가슴이 찢어질 거야. 돕고 싶지만 경제 불황 뒤로는 테드랑 나도 굉장히 힘들어서 말이야. 이제 어떻게 할 거야? 난 할 수 있다고 할 거야. 돈이 충분하다고 말할 거야. 리버를 더 아프게 하고 싶진 않아. 그런 거짓말은 안 돼. 넌 몰라, 이사벨. 돈이 부족한 걸 알게 되면 리버가 뭘 우선할지 자신이 없어. 그래서 이 집을 위해서 리버가 자기 수술을 포기한다면 그렇게 해야 돼. 리버가 원하는 건 바로 그런 거니까. 내가 다른 사람에게 최선이 뭔지 다 안다는 것처럼 행동하는 모습 정말 싫어. 난 내가 그렇게 부르는 게 싫어, 이사. 이 일이 모두 리버에게만 중요한 일이야? 난 어떻게 되는데? 응? 수많은 세월이 흘렀어. 난 한, 난 딱 한 번만이라도 이기적이면 안 돼? 난 혼자가 되기 싫어, 이사벨. 그녀가 죽게 두진 않을 거야. 독선적이네. 상관없어. 어디가? 저 절벽에서 그녀에게 줄만한 선물을 찾아볼 거야. 조금이라도 나아지겠지. 그런 일을 한다고 내 잘못이 조금이라도 줄진 않아. 존의 잘못으로 인해 이렇게 된 건가요? 닉이 이걸 전해달라고 했어. 다 잘 될 거야 래. 그렇지 않아.
뭔가 존, 존이 지금 뭐 실수를 한 건지, 음, 왜 계속 조, 자기 잘못 때문이라는 거지? 어, 차를 지나다닐 수 있어. 또 뭐 있나? 나무 토막? 안 되네요. 이사벨? 이사벨은 못 다가가. 결계인가? 저 피클병에도 결계가 쳐져, 쳐져 있던데. 어? 저기도 결계인가? 어? 방금 뭐야? 뭔데 두 개, 두 개나 얻었어? 못 올라가죠? 하나가 어디 있을까요? 하나. 하나가 어디 있을까? 어, 다 찾아봐야 돼. 샅샅이 둘러봐야 됩니다. 모래사장에서 바늘 찾듯이. 약간 특별하게 보이는 거. 이런 꽃? 하나가 안 보이는데? 어디 있는 거야? 막혀 있어요. 망치! 망치! 망치 안 되네요. 집 안으로 들어갈 수 있나요? 어, 들어갈 수 있네. 어, 빨리 듣고. 피클병. 올리브 오일 피클병. 세 번 만에 된다, 이게. 세 번 만에? 어떻게 세 번 만에 되지? 어떻게 되는 거지? 세 번 만에? 이거. 이거? 아, 이 아, 아랫줄. 이거 오케이. 오, 잘하는구만, 이제. 익숙해졌어. 올리브 피클을 입수했다.
올리브 피클이 좋은 이거 좋아하는 건가 봐요.